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동 삼신당 공보살입니다.
나에게 최고의 운이 들어오는 순간을 그 일반인이 알아챌 수가 있어요.
모르면 등신 아니라?
<laughs> 아니, 더 최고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뭐?
더 최고로 좋을 수가 있잖아요.
더 최고로? 일단은 뭐 내한테 좋은 운이 들어온다. 그러면 일단은 뭐 주머니가 조금 두둑해질 거고, 어? 나를 많이 찾을 거고, 어? 뭐 평소에 쳐다도 안 보는 것들이 뭐 찾아와갖고 밥 사준다든지 뭘 한다든지 뭔가 모르게 생활의 변화가 들어오지. 최고 많이 들어온 건 주머니 아니나?
어, 아, 저는 약간 뭔가 무속적인 대답을 <laughs> 원했는데, 선생님. 저도 할 수 있는 얘기를.
아, 진짜? 그러면은 좀 이게 눈치를 주고 얘기 주고 얘기하지 그랬어. 미안해, 눈치를 못 채서. 앞으로 눈치 있게 살게.
아닙니다. 아니, 그러면은 제가 오늘 사주를 한 명 가져왔는데, 이 사람은 언제가 가장 기운이, 최고의 기운이 들어올지 한번 봐주세요.
지금도 기운이 좋다.
아, 그래요?
<laughs> 지금도 기운이 좋다.
그러게요. 선생님이.
봐, 이거 온몸에 소름 다 돋으면서 웃음밖에 안 나온다.
어,
콧노래가 절로 나온다.
아, 그래요? 제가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피디 삼촌도 누구 닮아가? 지금 나 테스트 하는 거야. 갑자기 머리가 띵하게 아파오는데. 어?
예.
구설 터질 일이 있다 이러신다.
아, 이 사람이요? 어, 그래요?
구설 터질 일이 있다.
어,
키도 크고
어, 그래요?
뺀질뺀질하게 있잖아. 이목구비도 또렷하고 피부도 뽀야 있지.
음, 어, 그래요?
맞아?
어, 맞아요. 음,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정해놓고 만나는 여자는 없지?
그거 모르겠는데요? 그 언론상은 없어요.
언론상은 없어?
네.
좀 있으면은 그런 것도 조금 이렇게 말이 날 일이 있다.
아, 그래요?
아이고 잘났다, 이쁘다.
아, 이 사람이요?
<laughs> 야야, 누군지는 몰라도 그냥 즐겁다.
아,
보는 자체가 힐링이다.
좋은, 좋은 기운이 있나 보네요, 이 사람한테는.
이 사람은 할매가 따라다니면서 도와준다. 이 집 할매가.
어, 아,
근데 이 사람이 올해는 좀 이렇게 구설 같은 걸 좀 조심을 많이 해야 된다 그러시고, 그리고 이제 사주가 9월생이다 보니까는 좀 이렇게 좀 단도리를 잘해야 돼.
음, 몇 월이 가장 이 사람한테 가장 조심해야 될 달일까요?
이 사람은 그냥 1년 12달이 다 조심해야 되는 달이야.
아, 그래요?
도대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냥 이 사람 하나 놔두고 눈을 셀 수가 없다.
네네네.
쳐다보는 눈을 셀 수가 없다.
아, 이 사람을 쳐다보는 눈이요? 어,
눈을 셀 수가 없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1년 12달을 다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하겠다.
이렇게 사람을 갖다 하나를 놔두고 전부 다 있지.
네,
완전 뭐 올빼미 눈맨치로 눈만 뺀질뺀질 해갖고 이 사람만 마고 다 바라보고 있는데 이 사람 숨 어떻게 쉬고 사냐?
네네. 그렇구나. 조금 관심을 덜어줄 필요도 있겠네요, 이 사람.
근데 지금은 조금 이렇게 좀 마냥 신나고 즐겁고 좋은데 올해 한 석 달가 조금 이렇게 여름이 지나갈 무렵 그 정도 되면은 잘못하면 연애로 인해 갖고 여자로 인해 가지고 구설 터질 일이 조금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은 앞으로는 그렇게 운이 나쁜 운이 아니야.
아, 그래요?
괜찮아.
어,
최고의 자리도 올라갈 수 있는 사주다.
아, 이 사람이요? 어, 그 구설이, 여자 구설이, 그러면 뭔가 좀 만나면 안 되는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여자를 만나는 게,
그러니까 이 사람 자체 내가 그랬잖아. 올빼미들처럼 눈만 땡글땡글 해갖고 하나를 놔두고 감시하는 데 너무 많다고. 1년 12달을 조심해야 된다고.
아, 그냥 여자를 만나면 이제 문제인 거네. 그게 구설인 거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옆주에도 주변에도 사람을 좀 정리를 해야 돼. 주변 정리도 지인들 관계도 조금 정리가 조금 해야 돼.
정리가 필요하다. 제가 아까 맨 처음에 그거 여쭤봤잖아요. 이분의 가장 최고의 우는 때는 언제예요?
이 사람이 37 되면은 운이 많이 좋아.
37? 어, 아, 그래요?
최고의 자리에 오를 거야.
그럼 지금 뭔가 이 사람이 좋은 기운이 들어왔는데 이 사람이 지금 최고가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운이.
지금도 운이 괜찮아. 나쁘지는 않아. 근데 내년에 조금 조심해야 되고, 이 사람 근데 있지, 이렇게 보이는 거로 느낌적으로 들어올 때 보면은 이 사람이 저기 뭐지, 이거 연예계에 있는 사람처럼 보이거든.
어, 네, 네. 아, 맞아요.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뭐 하는 것도 있지만은 계약이 몇 개 더 했는지 계약을 아마 몇 개 더 했을 거야.
어, 어,
이거 끝나면 다음 타로 또 뭐 나올 거 있을걸?
그렇구나. 그냥 올해 기운이 엄청 좋은 거네요.
지금 이 사람은 지금부터 승승장구야. 승승장구인데 여기서 관리를 잘해야 되지.
어, 이 사람이 그 뭐 완전 안 됐다고 하긴 그렇지만 그냥 잔잔하게 왔어요. 그러다가 올해 갑자기 기운이 팍 터졌단 말이에요.
올해 이 사람 요 띠 자체들이 올해는 괜찮아. 이 사람뿐만이 아니고 이 띠 자체는 올해 요 나이대 요 사람들은 괜찮아.
어, 이 자체가.
그 대신에 내년 수에는 전부 다 조금들 조금 조심은 조금 해야 돼.
어, 아, 무조건 좋은 것만 있을 수는 없나 보네요, 그러면은. 아, 이 사람 그러면은 지금의 자리를 노력을 해서 왔을까요? 운이 더 많았을까요?
노력도 엄청 많이 했어.
이 사람이요?
그 지 나름대로 있잖아. 슬픔도 많았어.
어떤 쪽으로 말씀하시나요?
지금 본인이 나한테 얘기했잖아. 노력을 많이 했다고. 노력을 하면서 그 노력하는데 그냥 노력하면 되겠어?
네네.
눈물 콧물도 짰겠지. 또 이 갈망, 갈구도 엄청 컸고.
피나는 노력을 했나 보다.
근데 그 노력해도 안 됐는데, 예, 힘들었는데 그냥 이렇게 보면은 막 이 높낮이보다는 그냥 이렇게 잔잔하게 이렇게 오다 이렇게 올라왔거든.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오, 그렇게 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올라왔는데 이제 앞으로는 계속 요거야.
어. 아, 그렇구나.
근데 조금 조심을, 내가 아까 주변에 사람들 조심하라 그랬잖아.
네네네네.
옆에서 주변 관리 잘해야 되고, 항상 좋은 일에는 나쁜 게 또 따라오는 게 기본으로 딱 그 풀 세트잖아.
어, 네네. 어,
요렇게 올라갈 무렵에 뚝 떨어질 일도 있어.
아, 진짜요?
그러니까 좀 주변 관리를 좀 잘해야 되고, 이 사람은 술도 좀 먹으면 안 돼. 술도 조금 이렇게 음주 가무가 심해. 여자 조심해야 되고, 이것만 조심하면은 이 사람은 있지.
음,
똥칠할 일은 없어.
그 여자 이런 뭐 술 먹고 뭐 여자 뭐 이런 것만 좀 조심하면 문제가 없다.
음. 그러니까 이 술을 먹고 여자 조심하는 게, 이게 술 먹고 뭐 룸사롱 간다, 뭐 여자는 술집을 간다, 그걸 조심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있지. 왜 옛날에 좀 이런 거 좀 비슷한 케이스 아마 있었을 거야. 왜 연예인 왜 그 같이 술 먹고 왜 이렇게 뭐 이렇게 같이 일하는 뭐 PD들하고 이렇게 술 먹고 술자리에서 왜 해갖고 뭐 이렇게 해서 뭐 덮어 씌갖고 뭐 재판하고 뭐 그런 거 있었잖아.
음,
그런 케이스로 그렇게 한번 들어올 게 있어.
그냥 같이 놀다가 그냥 지인들끼리.
그러니까 어디 뭐 술집을 가서 여자를 끼고 술 먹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내 무리야.
네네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옆주위에 지인 사람들 관리하고 옆주위에 사람들 주변 정리하라 그러잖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걸로 인해 갖고 올라갔다 떨어질 일이 있어.
음,
그래서 술 여자를 조심해야 돼.
갑자기 확 스타가 되면 성격이 변할 수도 있고 인성이 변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어떨까요?
그렇게만 막대 먹은 놈은 아니라고 그래.
이 사람이요?
응. 그렇게 막대 먹은 놈은 아니라 그래.
앞으로도 뭐 그렇게 변할 일은 없나 보네요.
그래도 사람이 조금 인기가 올라가고 주머니 돈이 들어오면은 인간은 누구나 다 변하게 돼 있어.
네, 맞아요. 그럴 수도 있죠.
음.
아, 근데 그 정도는 뭐 누구나 변한다.
막가파는 아니다 이거지.
막가파는 아니다. 아, 아, 맞아요.
막가파만 아니면 됐지 뭐.
막가파만 아니면 돼요.
그래서 막가파들이 얼마나 많어.
네.
근데 막가파 여기도 또 앉아있네.
아, 저요.
그래.
아, 제가 무슨 막가파예요.
막가파지. 이제 한참 안 오더만은 막 약 올리는 거 배워갖고 오고 사기치는 거 배워갖고 오고.
제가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이분은 사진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잘 모르는 사람이어서 이렇게 생겼어요.
오, 나 알지.
이 사람 맞아요.
변우석. 그치. 선재 없고 뛰어. 하루도 안 빠지고 그 제 방까지 보는데.
뛰어가 아니고 튀어예요.
<laughs> 야, 꼭 그렇게 찝어야 되나? 날 이겨먹고 싶나?
아니, 혹시 팬이 보고 뭐라고 할까봐 제가 정정해 드리는 거예요.
어? 그거는 핑계이고 날 갈고 싶었겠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laughs> 아무튼 지금 엄청 엄청 이 드라마를 찍고 엄청 잘 됐어요. 지금 뭐 트렌, 아, 그 여자분이랑 그래서 되게 뭐 잘 어울린다는 소리도 많았어요.
파트너십이 좋았잖아. 응, 파트너십이 좋았잖아. 응, 파트너십이 좋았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은 보시기에 어떠세요, 그분이랑?
둘이 열애설 날 수도 있어. 아우, 온몸에 소름 다 돋는데?
아, 그래요?
어, 이봐.
어,
보이지? 소름 돋는 거.
안 보이는데요?
이씨, 저봐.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분이 아무튼 뭐 그 트렌스타 그 지표 순위가 있어요. 거기에서 1위를 했어요, 올해. 그 아래 막 뉴진스도 있고 임영웅 씨도 있고 그걸 뛰어넘어서 이분이 1위예요. 아니 그 정도로 올해 이런 운이나 뭐 이 사람을 받쳐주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을까요?
어디 가서 굿한판 했나?
<laughs> 모르겠네요.
<laughs> 아, 그것 좀 조사해갖고 와봐라. <laughs> 그런 걸 조사를 잘해갖고 와야 되지.
아무튼 그랬는데 올해 그 정도로 누가 밀어주는 사람이 있었나요? 그러면 이 사람은?
뭐 밀어주는 그것도 내 옆에 지인을 또 잘 만나면 또 뜨는 수도 있잖아.
네네네.
또 왜 안 보이다가 왜 또 눈에 확 띄면은 또 저것도 이렇게 하면 또 올라가듯이, 요번에는 이 사람이 운도 있지만 인복도 있고, 그리고 또 이 사람이 요번에는 파트너를 잘 만났어. 그러니까 누구든지 간에 왜 사업도 이렇게 동업을 할 적에 이게 파트너끼리 이게 잘 맞아야 되잖아, 4대가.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야 이제 사업이 잘 되잖아.
네.
그런 식으로 뭐 영화라든지 뭐 내가 무슨 뭘 할 적에 내 파트너를 잘 만나면 뭐든지 잘 되잖아. 그치?
음,
응. 우리 운동할 적에도 왜 파트너 잘 만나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요번에는 이제 이분이 이제 파트너를 조금 잘 만났지.
아, 그러면 그분도 기운이 좋고 이분도 기운이 좋아서 시너지가 팍 나버린 거네요.
응. 그치. 근데 그 여자분도 기운이 엄청 좋은 분이야.
아, 그래요?
기운이 좋아. 응.
아, 진짜 김혜윤 씨도 기운이 좋구나.
응. 그 사람은 조상이 공이 많은 사람이야. 조상이 득을 많이 받는 사람이야. 윗대서 또 빌던 가정이라 그래.
오, 아, 진짜요?
응. 그리고 이 사람이 이 여자분도 있지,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이 말에 있지, 이렇게 보면 이 말이 있잖아. 은근히 힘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힘이 있거든.
아, 아, 그렇구나.
사람을 끌어당기는 게 있단 말이야. 응.
이분 아까 뭐 여자 뭐 이런 구설 조심하라고 했는데 이분은 좀 어떤 좀 사람을 만나야 좀 잘 이렇게 만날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은 있지, 어떤 사람이라고 있지 꼭 정해놓을 필요는 없어.
음,
그것도 있지, 내 목이고 내 그거거든.
네네네.
그냥 내가 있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내 기준에서 안 벗어나면 돼.
기준에서,
그리고 내 도리 있지, 도리에 넘는 짓은 안 하면 되고, 분에 넘치는 짓 안 하면 되고, 벼 익어서 고개 맨 땅에 저기 좀 숙이면 되고, 안 쳐들고 그러면 되는데, 사람이라는 게 왜 부하고 뭐 명예 이런 게 또 갖춰지면은 누구든지 간에 고개 드는 건 사실이잖아.
음, 네네네. 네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다 그렇죠.
그거는 이제 뭘 누구를 만나라 하지 마라 그것도 다 내 탓인데 뭐 굳이 뭐 찝어준다고 그 사람들이 내 말 들을 건 아니잖아.
음. <laughs> 그 올해 아무튼 이렇게 잘 되고 선생님이 아까 뭐 또 뭔가 잡은 것 같다고 또 만약에 드라마를 또 해요. 그러면 이분이 막 연말에 뭔가 상이나 뭐 이런 복도 있을까요? 그리고
뭐 상복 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한번 또 할배한테 물어보고.
네네네.
저 봐라, 나는 일하고 있는데 니는 뭐 하노? 이따 그잖나. 이때.
아, 이때요?
그래, 니 나 일 시켜놓고 딴짓하면 신고해본다.
어. <laughs> 어느 정도 그런 상의 위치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도 조금 그래도 좀 급이 있다 그래.
급이 있어요.
응, 급이 있다 그래.
어. 사실 뭐 올해 이분이 엄청 잘 되는데 내년에 지금보다 더 잘 될 수가 있을까요?
이 사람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잖아.
네네네네. 더 잘 될 수도 있어요?
응.
아, 진짜.
근데 이거 뭐 또 뭐 계약하지 않았어?
저 이분에 대해서 잘 몰라서.
나 일 시켰으면은 삼촌도 가갖고 사전 조사를 좀 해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도 하긴 하는데, 아, 이게 뭐 젊은 애들이라서.
아, 진짜 곤란하네. 어? 진짜 뺑당고문 같이 나한테 일만 부려먹고.
앞으로 이분 어떻게 좀 행동을 하고, 어떻게 좀 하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그냥 지금 이대로 이 모습, 이 분위기 이대로 그냥 요 페이스로 가면은 진짜 정말 좋겠습니다. 탈 안 나게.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